솔브레인을 좀 들고 왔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솔브레인뿐만 아니라 후성도 이제 시장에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고, 뭐 이런 관련된 그런 화학물질 이런 쪽으로 또는 에칭가스라든지 불화수소 이런 쪽으로 확대될 수 있는 국산화의 가능성, 또는 이 제한된 마진이 크고 이런 종목들이 어떤 납품으로서 공급을 제한을 요청을 했었는데 그 규제가 풀어진다는 게 솔브레인의 큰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또 마침 전일장에 이런 전일 날짜에서 보면 7월 15일 날 리포트들이 많이 쏟아졌는데요. 그에 따른 솔브레인도 한번 리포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자료를 어규진이라는 애널리스트가 쓴 내용을 본다면 솔브레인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는데요. 감산과 국산화 사이 2분기 수익성이 괜찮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2분기 실적도 매출이 무려 2,400억, 그러면 거의 1조 가까이 또는 2,400억 균등으로 했을 때 분기마다 2,400억 내지 2,500억을 쏟아내는 그 엄청난 외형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영업이익도 4,400억을 분기마다 나오니까 얼마나 탄탄하고 안정적이겠습니까? 그리고 고객사의 감산에 따른 반도체 에천트 성장이 제한적인 성장에서도 전반적인 확대될 가능성이 있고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이번 사태 일본과 소재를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도 이 회사는 이 틈을 이용해서 좀 더 확대할 가능성이 있고, 문제는 이제 긍정적인 이슈는 중국으로의 어떤 여러 가지를 확대해서 스펙을 쌓아놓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중국이 굉장히 빠르게 반도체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정부 차원에서 밀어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일본과 똑같이 솔브레인이 향후에 중국의 납품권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스펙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미 이 애널이 어제 쓸 때는 목표 주가 68,000원이었지만 훨씬 더 높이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펀더멘탈보다 현재는 이슈와 수급이 쏠려 있기 때문에 속도가 좀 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인 이 회사의 매출 구조를 본다면 디스플레이 또는 유기재료, 반도체, 2차전지 골고루 현재에서 우리가 이슈가 될 수 있는 수익 구조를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게 솔브레인을 바라보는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차트를 한 번 더 바라보면 차트가 전일 장대에서 이익 실현 물량이 나왔지만 봉으로 여기 보시면 이런 작은 봉이 나올 때 우리가 흔히들 어떤 얘기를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습니까?
위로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차트가 장대 양봉이 나오면 거래가 터지면서 음봉이 나와야 꺾이는데 이런 봉을 한다는 건 이 종목 역시도 수급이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며칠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승 패턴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솔브레인은 저는 8만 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고요. 목표가는 8만 원, 손절가는 6만 원을 이탈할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러한 차트에서는 약간의 소폭 짧은 음봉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유의를 하시고요. 중장기적으로 상승 방향으로 본다면 우리가 메리트가 있고 주봉으로 본다면 역시 주봉이 더 확실하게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는 매물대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